너무 아름다운 거 아닙니까? 균형은 유지되어야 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장이 도큰도큰 왈도쿤입니다. 오늘은 힐링 게임을 준비했어요. 바로 트랙! 트랙 위에 설치된 기차가 움직이는 과정을 지켜보는 게임이에요. 예, 딱히 뭐 엔딩이 있는 게임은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만족할 때까지 즐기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시작하면 이런 게 다 있네요. 자, 일단 일직선으로 갑시다. 내가 생각해둔 것들이 있지. 일단 기본적인 것들은 완성. 좋아, 여기다가 이제 또 거대한 것들을 조형물을 설치. 나이스! 나이스 조형물이야. 옮기고 핫차차 핫차차차 핫차차. 됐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좋아, 나의 첫 번째 트랙이 완성되었다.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닙니까? 균형은 유지되어야 한다. 한번 가볼까요? 딴딴딴딴 딴딴딴 따라따따 따라따따. 자, 중심부로 이동합니다. 한 번 더 이동해주고요. 무한동력이 완성되었다. 이대로 쭉쭉 가라. 이것이 무한동력입니다. 야, 이거는 썸네일 각으로 해도 되겠는데? 이번에는 이런 사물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탓, 샷, 샷, 탓, 샷. 롤러코스터 타이쿤 하는 기분이기도 해요. 좋아. 유선형. 오케이. 한번 지나갔고, 핫, 샷, 샷. 완벽하게 하고 있는데? 이 전체 레일을 다 이용해 보도록 하겠어, 난. 따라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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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이 자식들이 들고, 들고. 나이스. 저 잘 이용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는 직선 구간이야. 직선 구간에서는 말 그대로 일자로 해주신 다음에, 자, 저걸 이용해 봅시다. 넣을 수 있나? 오케이, 넣었다. 넣었어! 안으로 넣었다고. 들어가고 나오고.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여기선 가능해요. 게임이니까. 공중에서 완성하는 게 중요해. 이것이 나의 길이다. 됐어. <laughs> 자, 이걸로 완성시켰습니다. 자, 저의 이상적인 트랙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디 한번 도전해 볼까요, 여러분들? 완성품을 볼 때가 됐어. 자, 간다. 자, 출발하자. 토마스호. 딴딴딴딴 딴딴딴 따라따따. 잘 간다. 트랙을 그대로 이어서 올라갑니다. 잘 올라가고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고 있죠. 나이스. 계속 쭉 직진하다 보면 이쪽 팬케이크 구간에 도달해요. 팬케이크 구간을 무사히 통과한 다음에 여기서 조금 위험한 구간, 가속 구간입니다. 내려오고 내려오고 또 내려옵니다. 자주 내려오고, 자, 이쪽으로 해서 가고 있죠. 자, 무사히 통과. 여기 조금 위험했는데 예, 나쁘지 않게 잘 설계한 것 같아요. 자, 다시 위로 올라가는 구간이 나옵니다. 속도를 조금 저하받겠죠? 근데 이건 <laughs> 게임이라 저하를 안 받네. 자, 드디어 침대 구간입니다. 침대 구간에서는 그대로, 예, 침대 사이로 올라가고, 아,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직진하고 통과를 하죠. 자, 침대 구간을 빠져나와서 2층 침대로 가고 있습니다. 노래가 진짜 산뜻해서 좋다. 힐링을 많이 받는 것 같아.
좋아, 올라가면은 자, 드디어 하이라이트 구간이 나오죠. 자, 이것이 첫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야, 이거 될까? 되면 좋을 텐데. 야, 이거 될 것 같아서. 자, 속도 받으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걸 노렸죠? 이대로 쭉 내려와서 돌아가는 구간. 이걸 노려가지고 집까지 가는 <laughs> 겁니다. 야, 이게 뭐냐? 1인칭으로 한번 해볼게요. 간다! 내려가는 구간 나이스. 잘 내려가고 있다. 좋아, 좋아, 좋아. 이대로 쭉 가. 오, 야, 이거 안 맞네? 오, 괜찮나봐, 이 정도면. 아, 그냥 지형지물을 무시하는구나. 그냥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있는 겁니다. 역시 여러분 이거 철덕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은 게임이에요. 예. 자, 다시 왔습니다. 이번엔 조금 수정을 했죠. 자, 내려가고, 자, 여유로워. 오케이, 보인다! 내가 만들었던 구간이야! 자, 저기를 통과하는 게 내 마지막 임무다. 좋아, 간다! 이야, 가고 있어! 가고 있다고! 이 구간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멋져 불어. <laughs> 자, 무한동력! 너는 영원히 이 구간을 빠져나오지 못한다! 잘 만들었다. 난 만족했어. 이번에는 진짜 한도 끝도 없이 올려보자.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올리고, 그리고 한도 끝도 없이 내리는 거야. 자, 이번 트랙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자, 가자! 출발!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시도 때도 없이 올라가고 있는 트랙. 좋아, 좋아. 잘 올라가고 있다. 아, 아직 멀었어요. 올라가기까지는 한참 멀었습니다. 정상까지는 굉장히 멀거든요. 이제 곧 정상에 도착할 것 같아요. 내려오는 속도가 궁금해. 이거 가속도 받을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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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출발! 1인칭! 아, 이거 울렁거려, 씨. 안 받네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안 받습니다. 별 다를 바 없군요. <laughs> 간다! 이번에는 한번 놔볼까요? 됐다. 이렇게 한번 해보죠. 저기 낭 떨어지니까 떨어질 겁니다. 출발. 우린 답을 찾아낼 것이다. 와, 이거 울렁증 걸리네. 아유, 울퉁불퉁 울퉁불퉁. 3D 멀미 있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내려갑니다. 간다! 어디야 여긴? 우이! 어디까지 가냐? 뭐야 이거? 아, 움직이고 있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나 뭐야 이거, 무슨 일을 겪은 거야? 아니 누구지? 누구세요? 은하철도 999야 뭐야? 레일 없이 가고 있어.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트랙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힐링 게임, 철덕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은 게임. 트랙을 마음껏 설치할 수 있어요. 중력을 받지 않고 예, 트랙을 어디에서나 많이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 이름은 왈도쿤이었습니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은 트랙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